여러분 안녕하세요. YERIBU입니다. 여러분 저번에 카메라 렌즈 바꾸고 바꾼 게 더 낫다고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다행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걸 소개를 시켜드릴 거냐면 제가 올리브영에서 색조를 거의 30만 원어치 구매를 했는데 진짜 올리브영이 예전이랑 비교하시면 정말 안 될 정도로 색조도 너무너무 예쁜 게 많이 나와요. 물론 백화점 제품보다 아직까지는 부족한 카테고리가 있지만 지금 백화점 제품으로 대체할 수 있는 제품들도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요즘에 좀 관심이 가는 제품들을 구매를 해봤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구매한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지금 메이크업을 아예 안 한 상태고 오늘 좀 구도를 잡느라 살짝 얼굴이 좀 건조해져가지고 물크림만 조금 바를게요. 꼭 촬영 안 할 때는 피부가 뭐가 안 나다가 촬영만 하려고 하면 이렇게 뾰루지가 올라와요. 막 이렇게 어제 이거는 짠 건데 지금 얼굴 피부 좀 잘 먹게 물크림 발랐고요. 그러면은 바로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깡깡깡깡깡. 첫 번째는 요거입니다. 처음에 이사배님이 구매를 하셔가지고 그냥 밑져야 본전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 처음엔 써보고 엥? 싶었거든요. 근데 이게 아침 클렌징으로 사용하기가 좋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냥 되게 긴가민가 했었었는데 이게 계속 사용해보니까 좀 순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지금 한 통을 다 써가지고 이번에 1+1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구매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게 청담 메이크업 샵에서 피부톤을 하얗게 올리는 톤업용으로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름 때 많이 타가지고 얼굴은 또 선크림을 바르다 보니까 얼굴은 좀 덜 탔어요. 근데 이제 팔에 비해 얼굴이랑 좀 톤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나름 스트레스를 받았나 봐요. 최근에 영상에도 얼굴 너무 하얗게 떠 보인다라고 하셔가지고 아 얼굴은 좀 몸에 비해서 지금 하얀데 좀 억울한? 그래가지고 요거를 사봤는데 이게 이렇게 살짝 좀 꾸덕한 크림인데 이걸 바르면은 하얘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에스파 윈터님이 엄청 하얗잖아요. 그 윈터님이 바른다는 크림이라서 구매를 해봤는데 원래 이렇게 좀 하얗게 되는 크림들이 좀 뻑뻑하거든요. 근데 얘는 좀 뻑뻑하지가 않고 그나마 톤업 치고는 좀 촉촉한 느낌이라서 지금 여기 팔이랑 여기 보시면 차이가 크죠? 이렇게 보시면 딱 차이가 크겠다. 그래서 저도 잠깐 써봤는데 오! 괜찮길래 요거를 목에 잠깐 좀 바를게요. 저는 좀 유독 목이 좀 타거든요? 선크림을 막 얼굴처럼 자주 바르진 못했는데 목은. 그래서 좀 촉촉한 톤업 크림? 하얘 보이는 느낌 원하시면은 요거 잇츠스킨 요거 있습니다. 그다음에 요거 에르보리앙의 비비크림 저는 아이보리 컬러를 구매했어요. 이거 워낙 진짜 어디서든 많이 나와가지고 한번 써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고 일단 컬러는 이 정도? 컬러가 좀 하얀 편인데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손으로 한번 펼쳐볼게요. 비비크림은 또 손으로도 한번 발라봐야 되니까 조금 건조하고 뻑뻑한 느낌? 손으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손으로는 너무 뻑뻑해서 퍼프를 두드릴게요.
그다음에 반대쪽은 스파츌라로 펼쳐서 발라보겠습니다. 조금 빠르게 고정되려고 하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촉촉함은 없어요. 그래서 엄청 건조하신 분들한테는 별로일 것 같고 오히려 지성이나 복합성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오늘 처음 써본 결과 막 엄청나게 만족스럽지는 않는데 건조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원래 이렇게 좀 빡빡한 건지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커버력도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이 에르보리앙은 양도 적은 거 보니까 단독으로 쓰기보다는 좀 다른 좀 촉촉한 글로우 타입들, 좀 커버력 약한 타입들이랑 같이 써야지 더 이 제품이 빛날 것 같아요. 이 컬러는 되게 괜찮습니다. 그 다음엔 아이섀도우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아이섀도우는 투에이엔. 요즘 투에이엔에 빠져서 투에이엔 10번 피크닉 컬러, 18번 위스퍼 랜드 컬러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 위스퍼 랜드는 전체가 펄이어가지고 이거 보이시죠? 펄 느낌 완전. 섀도우 펄 올릴 때 사용하려고 구매를 했고요. 그다음에 피크닉 컬러는 제가 투에이엔 제품 너무너무 잘 써가지고 이 피크닉 컬러가 딱 뭔가 봄warm, pale 이런 분들이 좀 쓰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일단 이걸 쓰기 전에 지금 피부가 좀 살짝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좀 컨실러 좀 올릴게요, 여러분. 네, 컨실러로 조금 붉은기 가렸고 이제 바로 이걸로 해볼게요. 일단은 저는 여기 이 가운데 이 컬러로 먼저 눈에 있는 유분기를 제거를 할게요. 이 투에이엔이 저는 왜 좋냐면 진짜 은은한데 저는 전문가가 아니거든요. 메이크업을 배운 적도 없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툭툭 올렸을 때 실수를 해도 수정도 잘 되고 그리고 한 번에 올렸을 때 너무 컬러가 발색이 잘 되면 좀 실패할 확률이 높거든요. 근데 투에이엔은 그렇지가 않아가지고 여러 번 레이어드를 해야 되지만 그래서 더 실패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 투에이엔 라인을 대체적으로 다 좋아해가지고 오늘 투에이엔 제품들이 꽤나 많이 나올 예정입니다. 저는 하나 딱 마음에 들면 저는 그 하나 파는 성격이 있어가지고 조금 그런 거 있다는 거. 그다음에 이 컬러 되게 궁금해요. 이 컬러. 이 컬러 되게 궁금해서 이 컬러 피치 코랄 느낌이거든요. 이 느낌 되게 좋아하니까 이거 한번 해볼게요. 오, 이 컬러 예쁘다. 완전 pale 분들한테 진짜 찰떡. Pale, 봄warm, light 완전 찰떡. 저는 여기 눈 아래 애교살 여기 부분을 조금 색깔을 연결을 해주거든요. 그럼 훨씬 애교살 자리 잡기도 좋고 그렇더라고요. 색깔 했습니다. 그리고 이 중간 컬러 해볼게요. 중간 컬러는 눈 꼬리를 조금 타격해가지고 끝부분을 영역을 넓힐게요.
제가 혼자 그냥 집에서 메이크업 할 때는 공부도 많이 해가지고 되게 디테일하게 하는데 이게 카메라 찍을 때는 카메라 메모리 시간도 있고 배터리도 발열되는 그 시간이 있다 보니까 되게 초조해져서 엄청 후딱후딱 빨리 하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퀄리티가 아쉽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히려 혼자 메이크업을 했을 때 메이크업에 대해서 엄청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그게 되게 잘 되는 이유가 시간이 되게 넉넉하고 여유롭게 하다 보니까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얘기하면서 하면 집중이 안 돼가지고 메이크업에 몰입하기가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그냥 대강 툭툭 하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최대한 그 부분은 제가 보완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 끝부분 이 브라운 컬러를 할게요. 이 끝부분에 있는 컬러를 올려버리니까 굉장히 좀 오렌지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 옆에 있는 펄들을 사용해서 눈 앞쪽이나 중간에, 눈꺼풀 중간에 해볼게요. 이렇게 했습니다. 오렌지 느낌 나가지고 조금은 다른 컬러에 비해서 이 피크닉은 좀 아쉽다? 이런 느낌 좀 드는데 컬러가 조금 아쉽네? 그러면 일단 이거는 여기까지만 하고 제가 눈썹 먼저 그려줄게요. 눈썹이 안 보이니까 더 못생겨 보이는 것 같아요. 눈썹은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10번 피오니 토프 요걸로 쓸게요. 제가 최근에 염색을 붉게 해가지고 이 컬러가 좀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후딱 그려볼게요. 네, 여러분 눈썹 그릴 것 같고요. 그리고 너무 더워져가지고 옷도 얇게 그냥 갈아입고 왔고 지금 쉐딩 좀 추가하고 눈썹이랑 립밤 발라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브로우 마스카라 사용한 거는 이거 클리오 거거든요. 킬 브로우 슬림 애쉬 브로우 카라 01 애쉬 핑크라고 해서 이게 요즘 또 되게 유명하다고 제 동생도 코덕이어가지고 동생이 추천해준 건데 이게 색깔이 이런 컬러거든요. 되게 taupe한 컬러? 그래서 쿨 톤 분들이 쓰기 되게 좋은 컬러라고 해가지고 저도 사서 지금 써봤는데 괜찮습니다. 방금 사용했던 아이섀도우가 웜해가지고 그런데 좀 쿨 메이크업을 했으면 더 이 눈썹이 예뻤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아까 투에이엔 위스퍼랜드에서 요 컬러를 눈 앞쪽에다가 칠해보고 섀도우는 이렇게 끝낼게요. 왜냐면 지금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빨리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제품은 요거입니다. 클리오의 소프트 블렌딩 섀도우 스틱 M201 캐시어 뮤트 컬러, M203 멜로우 우디 컬러, M204 로즈 무스 컬러. 제가 요거를 왜 사게 됐냐면 제가 지금 이 컬러 말고도 이미 요 두 컬러를 쓰고 있거든요. 처음에 산 컬러가 S102 페이버릿 피치 컬러랑 S104 허니 베스티 컬러, 이 컬러가 쓰고 있는데 너무 괜찮더라고요. 해볼게요. 네, 일단은 요거 M201번 캐시미어 뮤트 컬러가 이 애교살에 하기에는 좀 어두운데 S102 페이보릿 피치 컬러를 애교살 칠해줬거든요. 근데 저는 이 컬러가 가장 잘 쓰는 것 같아요. 이 페이보릿 컬러가. 그냥 눈 아래다가 칠하기에도 좋고 애교살 베이스로 일단 깔기 좋아요. 그 다음에 제가 요즘 많이 하고 있는 게 이아의 M11번 린넨 베이지 컬러를 해보겠습니다. 요거를 저는 이렇게 눈 아래 좀 하얗게? 이렇게 좀 하얗게 칠한 다음에 삐아 라스트 오토젤 아이라이너 미니의 M13번 피넛 베이지를 이렇게 할 때도 있고 이렇게 안 할 때도 있어요. 이거를 저는 이렇게 눈 이렇게 했을 때 끝부분을 살짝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그림자가 너무 어두워졌다 싶으면은 그날 사용했던 섀도우를 이 부분을 영역을 좀 펼쳐줘요. 그러면 훨씬 자연스럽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클리오 거 소프트 블렌딩 섀도우 스틱이 S102 페이보릿 피치 컬러가 애교살에 좀 칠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또 구매한 거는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프로타주 펜슬 21호 스위티 페일. 저 원래 투쿨포스쿨 이거 프로타주 되게 싫어했거든요. 너무 빨리 지워지고 유지력이랑 지속력이 너무 약해가지고 되게 안 좋아했었는데 이게 또 쓰는 또 맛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아예 전체적으로 메인으로 쓰면 지워지는 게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는 눈 애교살 요즘에 이렇게 지금 이 컬러는 조금 붉긴 하는데 만약에 붉은 느낌으로 오늘 메이크업 하셨더라면 살짝만 넣어줘도 예뻐요. 이렇게 살짝만 조금만 넣어주면 좀 붉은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프로타주도 지금 모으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 현재 이거는 이렇게 4개 모았습니다. 샤이닝 린넨 컬러랑 시어 누드 컬러, 로지 듀, 이번에 스위티 베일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가장 잘 쓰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시어 누드랑 로지 듀 이렇게 두 개 잘 쓰는 것 같아요. 역시 인기 있는 거는 나랑 처음에 좀 안 맞다고 생각이 들어도 한 번 더 써봐야 돼요. 그럼 잘 맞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제 그 다음 블러셔. 블러셔로 넘어갈게요. 지금 얼굴이 여기가 중안부가 너무 운동장 같아가지고 지금 빨리 블러셔를 칠하고 싶었는데 드디어 블러셔 나왔습니다. 2AN 듀얼 치크 2번 러브 로지 컬러입니다. 요거 좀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제가 렌즈 빼는 법 쇼츠에 올렸는데 그날 블러셔가 요 컬러를 사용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써볼게요. 요거는 컬러가 진짜 이것도 되게 유명한 컬러거든요. 하나는 이렇게 연한 뽀용, 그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살짝 이런 컬러? 살짝 코랄코랄 해가지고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하얀 부분을 먼저 볼에다가 칠해볼게요. 전체 다. 이제 여기 하얀 것도 발색이 진짜 잘 되네. 이것도 되게 예뻐서 요즘 계절에 사용하기 좋은 컬러? 지금 이것만 했어도 되게 뽀용하니 괜찮죠? 이 컬러만 썼는데도 밑색이 생각보다 발색이 잘 돼요. 그러니까 2NEN이 잘 만들어. 코 넣어주고 또 해주고 그 다음에 이 진한 색을 발라볼게요, 여러분. 지금 이 색상만 사용했어요. 이게 진한 게 확 올라오거든요. 진한 거를 여기다가 오 보이시죠? 되게 구운 핑크긴 하는데 촌스럽지 않은 핑크예요. 이 러브로즈는 제가 보기에는 좀 도화 핑크라고 해야 되나? 예뻐. 이렇게 되게 인간 복숭아가 되는 느낌? 이렇게. 아우, 블러셔 하니까 훨씬 낫죠, 여러분. 그래서 그때 쇼츠에 이 블러셔를 썼는데 요거를 좀 진하게 하시고 싶으면 한 번 더 올려도 되거든요. 예뻐 예뻐. 요거 진짜 강추. 그 다음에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는 요거 글린트 바이 뭐라고 써있는 거야? 글린트 바이 비디 보브 투 샤이니 하이라이터 02번 튀티 머치. 뭔가 디올 그 튀티의 느낌을 연상시키는데 이게 되게 퐁당퐁당한 좀 젤리 느낌? 느낌이 되게 좋아요. 이렇게 이런 좀 보이시죠? 이런 느낌? 이거 사용한 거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가지고 샀잖아요. 이거는 저는 손으로 해보겠습니다. 여기 광대. 오. 보이시죠? 살짝 핑크빔? 그다음에 이쪽도. 그다음에 코 해볼게요. 오. 예쁘다 예쁘다. 그러니까 밑색이 엄청 핑크색이거든요. 그래서 좀 화려한 메이크업에는 괜찮고 아예 좀 핑크 계열을 많이 쓰시는 분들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이게 실제로 봤을 때가 훨씬 더 예뻐요. 이렇게. 보이죠, 광? 큰 펄이 있는 건 아닌데 빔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핑크 느낌으로 했을 때 되게 예쁩니다. 이제 그다음 와, 립이 너무 많은데 립을 제가 이번에 요거 사봤거든요. AOU의 매트바랑 촉촉바를 샀는데 매트바는 그 립 바를 때 베이스로 칠하기가 좋다고 해가지고 저도 소문 듣고 샀습니다. 요게 슴슴바고요. 요게 지우개 바입니다. 슴슴바, 지우개 바. 저는 슴슴바를 하겠습니다. 솔직히 샀는데 저한테는 이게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히려 pale 분들 말고 좀 브라이트 분들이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이렇게 컬러를 죽이는 용도로 구매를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여기에다가 요걸 한번 발라볼게요. 진짜 최악의 궁합이거든요. 제가 이렇게 써봤을 때 이게 롬앤의 글래스팅 컬러 글로스 12번 크림 쉘이 요것도 되게 인기 많은 컬러래요. 근데 난 진짜 이거 모르겠어. 왜 인기 많은지. 요 컬러거든요. 솔직히 컬러를 봤을 때 되게 예쁘죠? 멀멀하고 느즈나하니 이러고 되게 예쁜데 이게 단종됐다가 다시 나온 컬러인데 그냥 단종돼도 될 것 같은데 발라볼게요. 이게 나한테는 완전 톤되는 컬러라 이게 왜 인기가 많지? 이렇게. 아, 근데 pale분들 제외하고는 괜찮겠다. 좀 분위기 있어 보이긴 하네. 이렇게.
잘 모르시겠죠? 근데 조금 매력이 있긴 해요. 기존에 안 나왔던 컬러긴 해요, 확실히. 일단 지워보고 그다음에 지우개 바로 입술 색깔을 좀 죽인 다음에 제가 좀 붉은 편이어가지고 요거 써볼게요. 투쿠 위다웃 미러 립 틴트 16번 베어 애프리코 컬러. 이거 되게 유명한 컬러인데 이런 컬러고요. 오렌지? 되게 살구색이에요. 이렇게 틴트가 살구색인 것도 흔하지 않는데 이런 색상이에요. 그래서 저는 웜한 메이크업 했을 때 발랐는데 괜찮더라고요. 아니요. 이 색깔 되게 예쁘죠? 컬러가 너무 예뻐가지고 투쿠 브랜드가 틴트 맛집이구나. 좀 보송보송해지면서 되게 색상이 점점 점점 예뻐진다 할까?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것도 립문이 되게 많았는데 컬러그램 누디 블러 틴트 8번 힙 초콜릿? 이게 분위기 있어 보여요. 이게 이렇게. 이것도 되게 뽀송뽀송해지면서 되게 구운 느낌? 입술 좀 두꺼워 보이고 막 오히려 오늘 완전 좀 오렌지 계열로 했으면은 지금 바른 이 립, 이 조합이 되게 괜찮거든요. 이번에 구매한 제품들 다 사용해봤고 제가 이제 메이크업 완성을 하고 오늘 사용했던 것 중에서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제품들을 알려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여러분 메이크업 다 하고 왔고요. 오늘 올리브영에서 30만 원어치? 물론 그 안에 클렌징이나 이런 토너 크림이 있었지만 그중에서도 이거는 사도 된다 인 제품은 일단 요거 라곰 워터젤 클렌징은 저도 매일 사용하진 않고 이틀에 한 번 정도? 하루는 물 세안, 하루는 이 라곰 워터젤을 사용을 하는데 전날에 나이트 크림을 좀 많이 바른 날에는 아침에 좀 기름이 올라오잖아요. 그럴 때 이 워터젤을 저는 사용을 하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좀 얼굴이 건조하다 그러면 물 세안으로 하고 이렇게 좀 번갈아가면서 쓰고 있고 그다음에 이 잇츠스킨은 사실 그냥 대중적으로 쓰기에는 굳이인 제품인데 사진을 찍어야 된다, 아니면 좀 영상을 찍어야 된다, 아니면 좀 얼굴이랑 너무 몸이랑 피부톤이 안 맞는다, 그래도 그중에서 가장 촉촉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셔도 되실 것 같고 그다음에 요거 하얀 컬러 발랐을 때는 연한 핑크색 느낌이 나오는데 이 진한 컬러를 발랐을 때 진짜 요즘 느낌의 그 구운 느낌이 연출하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러브로지 컬러는 요거는 완전 사셔도 되는 제품이고 그리고 최근에 페리페라 스피디 브로우 마스카라를 썼던 것 같은데 이거 클리오 거 클리오 킬브로우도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저 애쉬 핑크 컬러 되게 예쁩니다. 쿨 톤 분들 한번 써보세요, 이거. 그리고 클리오 소프트 블렌딩 섀도우 스틱 중에서 아직 다른 컬러들은 어떻게 써야 되는지 많이 안 써봐가지고 확실하게 답변은 못 드릴 것 같은데 S102번 페이보릿 피치 컬러만큼은 진짜 애교살을 그리기에 너무 좋아가지고 요거는 저는 강추입니다. 그리고 투쿨포스쿨 프로타즈 스위티 베일은 생각보다 붉어서 진짜 양 조절 잘해야 될 것 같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시어누드랑 로지듀 요 두 컬러만 있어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요걸로 딱 애교살 다 그리고 마지막에 중간에 포인트로 딱 넣어주기 너무 좋습니다. 그 다음 립 중에서는 저는 요거 투쿠 16번 베어 애프리코 컬러 웜 톤이신 분들 완전 찰떡. 그 다음에 컬러그램 힙 초콜릿 얘는 진짜 힙해져요.
이 두 개 섞어서 바른 거거든요. 제가 웜, 쿨 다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괜찮고 그다음에 이거 좀 하이라이터 좋아하시는 분들 도화스러운 하이라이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말고도 올리브영 제품 중에 잘 쓰고 있는 제품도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한번 준비해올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봬요. 안녕!